오늘도 반갑습니다. 저는 교실을 떠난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자, 황인숙 시인의 조깅입니다. 픽사베이에서 가져온 사진인데요. 이 조깅하는 모습, 굉장히 건강미가 넘치죠. 자, 사람들은 누구나 남으로부터 관심을 받고 싶어하고 특별해지기를 소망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시도 똑같으면 재미없죠? 뭔가 다른 어떤 새로운 시각, 새로운 관점, 새로운 내용이 있으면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평범한 일상적 소재 조깅이지만 형식을 벗어나 관심을 끌고 참신한 표현으로 강조한 일상의 즐거움을 보여줍니다. 도움되는 국어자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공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형식을 벗어나 관심을 끌고 참신한 표현으로 강조한 일상의 즐거움. 건강달리기, 조깅이죠. 건강달리기를 통해서 얻은 것들, 황인숙 조깅 해설입니다. 시는 일상의 언어를 사용하지만 특별합니다. 형식이 특별할 수도 있고 관점이 특별할 수도 있습니다. 시인 이상의 시에서 띄어쓰기를 무시한 형식의 파괴가 나타나고 신경림 시인의 길에서 나타나는 주객 전도된 표현이 후자에 해당됩니다. 이 시도 특별한 형식과 관점이 드러나는 시입니다. 자, 함께 읽으면 좋은 작품, 이상의 거울, 형식이 파괴가 되어 있고요. 신경림의 길, 내용이 특별합니다. 함께 꼭 읽어보기 바랍니다. 물론 제 블로그에 다 있습니다. 이의 배경입니다. 이 작품은 조깅하는 화자가 정신적인 고향이 정신적으로 성숙한다, 기분이 좋아진다 이런 뜻입니다. 고향을 이루는 모습을 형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구두점과 행의 구분을 통해 나타나는 호흡의 미묘한 변화가 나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문장부호와 또 행 구분으로 또 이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조깅을 하는 실제의 급박한 호흡에서부터 한 문장이 온전하게 한 행을 구성하는 마지막 연에 이르기까지 신체적 호흡과 정신적 호흡이 독립적이면서도 서로 교차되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이러한 구성이 작품의 흐름을 절묘하게 제어하고 있습니다.
잘 못 읽을 것 같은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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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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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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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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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 후, 하, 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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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하. 땅바닥이 뛴다. 나무가 뛴다. 햇빛이 뛴다. 버스가 뛴다. 바람이 뛴다. 창문이 뛴다. 비둘기가 뛴다. 머리가 뛴다. 잎진 나무가지 사이 하늘의 환한 맨몸이 뛴다. 허파가 뛴다. 하, 후, 하, 후, 하, 후, 하우, 하우. 뒤꿈치가 들린 것들아. 밤새 새로 반죽된 공기가 뛴다. 내 생의 드문 아침이 뛴다. 독수리 한 마리를 삼킨 것 같다. 자, 한눈에 보기입니다. 문장부호와 행길이의 역할입니다. 1연에 보면 빈번한 쉼표의 사용과 강세 지점에서 쉼표 사용을 통해 거친 호흡을 드러냅니다. <laughs> 이러되죠. 조깅하는 화자의 호흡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2연에 한 행에서 쉼표와 마침표가 같이 쓰이다가 마침표만 쓰이는 방식으로 변화합니다. 조깅하는 화자의 실제 호흡과 다른 흐름의 호흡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3연에서는 짧은 시행에 마침표만 쓰이며 간결하게 시행이 구성됩니다. 실제 조깅을 하는 화자의 호흡과 다른 흐름의 사유, 생각이 진행됩니다. 4연은 쉼표와 마침표를 사용하여 거친 호흡이 다시 나타나고요. 동시에 정련된 흐름의 사유도 함께 등장합니다. 화자가 조깅하면서 거친 숨만 쉬는 것이 아니라 내적으로 정련된 사유를 진행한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5연은 하나의 짧은 문장으로 구성된 한 행이 한 연을 구성하며 쉼표는 없죠. 내적인 사유의 정점에 이르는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형식에 이런 의미를 담았다는 그런 뜻이죠. 감상해 보겠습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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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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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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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좀 규칙적이죠. 후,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자, 숨소리의 음성상징어죠. 이거 후, 후, 하, 하는, 후하는 의성어를 시각적으로 배치하여 가빠지는 호흡을 표현하고 후, 후, 이보다는 후, 하, 가빠지죠. 반복과 변주, 약간 바뀌는 거죠. 사실감 있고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부호가 쓸데 좀 많이 쓰인 것 같죠. 과도한 문장부호 사용은 형식을 파괴하는 낯설게 하기에 해당합니다. 조깅하는 동안 가빠지는 숨소리입니다.
땅바닥이 뛴다, 나무가 뛴다, 햇빛이 뛴다, 버스가 뛴다, 바람이 뛴다, 창문이 뛴다, 비둘기가 뛴다, 머리가 뛴다. 자, 이거는 뛰는 것들이 많죠? 이 뛰는 것들은 전부 조깅하면서 만난 것들을 나열했죠. 열거법입니다. 동일한 문장 구조가 반복되고 있죠. 화자가 뛰면서 만나는 것들을 뛴다고 한 것은 참신한 표현으로 또 이것도 낯설게 하기가 되겠죠. 동일한 서술로 문장 구조를 반복하여 대상과 일체감입니다. 뛴다 뛴다 좀 똑같잖아요. 이거 보면 다 니은다 현재형 의미로 생동감 또 현장감을 주고 있습니다. 자, 모두가 함께 뛰잖아요. 함께 뛴다는 점에서 수평적 이미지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조깅을 하면서 만나는 것들이고요. 잎진 나뭇가지 사이, 계절적 배경이네요. 아마 겨울쯤 되겠죠. 하늘의 환한, 이건 하늘이 그 화자가 하늘을 쳐다보는 화자에게 수직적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지상의 화자가 하늘을 쳐다보는 화자에게 하늘을 쳐다보는 보고 있잖아요. 지상의 화자가 하늘을 쳐다보고 있으니까 수직적 화자에게는 여기 이 시는 수직적 의미를 보여줍니다. 환하는 내가 조깅하는 동안 환경과 느끼는 정서가 나타납니다. 밝고 환하잖아요. 조깅하면 기분 좋아졌죠. 맨몸이 뛴다. 맨몸은 이거는 하늘의 보조관념입니다. 뛴다. 자, 하늘의 보조관념이니까 이거는 은유법이 되죠. 또 맨몸이 뛴다 했으니까 하늘을 맨몸으로 비유하고 뛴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의인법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허파가 뛴다. 이거는 화자의 활력과 연결되죠. 허파가 이렇게 되잖아요. 유상구절의 반복, 대구법이 됩니다. 맨몸이 뛴다, 허파가 뛴다. 대구법이 되고요. 조깅을 하며 바라본 하늘과 활력입니다. 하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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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후. 여기는 후하 거꾸로 되어 있네요. 화자의 가쁜 호흡입니다. 뒤꿈치가 들린 것들아 뭡니까? 뒤꿈치가 들린 건 조깅하면서 뛰는 사람들이죠. 조깅하면서 뒤꿈치를 뜬 데서 뒤꿈치를 들고 있는 데서 포착했죠. 밤새 새로 반죽된 공기가 된다. 신선한 공기죠. 이게 바로 또 조깅하는 사람들로 연결됩니다. 내 생의 드문 아침이 뛴다. 이 조깅하면은 정말 신선한 공기가 있는 아침을 다 조깅하는 아침의 의미는 나에게 특별한 아침, 신선한 아침입니다. 조깅하기 전과 후가 달라졌습니다. 조깅하는 아침의 신선함이 나타나고요.
독수리 한 마리를 삼킨 것 같다. 독수리 한 마리 삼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독수리는 힘이 있잖아요. 하늘을 확 날고 또 짐승도 잡아서 날릴 수 있잖아요. 힘과 활력이 넘치는 존재죠. 이걸 삼켰으니까 내가 그 힘과 활력이 느낀다. 이 것 같다 비유적 표현이 직유법이네요. 비유적 표현 직유법으로 조깅으로 얻은 활력이 넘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독수리 한 마리 삼킨 것처럼 나도 독수리 한 마리처럼 힘이 넘친다. 자, 일행으로 마무리함으로써 화자의 현재 상태에 주목하게 합니다. 조깅의 활력이 느껴집니다. 뭐 이런 거 느껴집니까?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갈래는 자유로운 형식의 자유시, 서정시, 운문시고요. 성격은 감각적입니다. 시각적, 청각적 이미지가 나타나고요. 굉장히 개성적입니다. 또 자기 체험이니까 체험적이고, 조깅하는 자체는 일상적이잖아요. 일상적일 수 있습니다. 주제는 조깅을 통해 느끼는 몸의 변화와 정신적 고양, 정신적으로 기분이 좋아진다, 이런 겁니다. 조깅을 통해 느끼는 건강함과 활기참, 운동 적당히 하면 좋습니다. 특징입니다. 형식과 관점이 특별한 낯설게 하기가 쓰였습니다. 보통과 다르다는 뜻이죠. 음성상징어, 성어, 후화, 후화 이런 거 있잖아요. 통해 자신의 상태를 감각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성상징어를 사용하여 현장감과 또 사실성을 높이고 있죠. 문장의 반복과 변주로 운율감과 시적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비유, 은유법, 의인법, 직유법, 또 대구법으로 주제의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제 사용으로 현장감과 생동감을 줍니다. 1연, 4연 쉼표가 있고 2연, 3연, 5연은 쉼표가 없죠. 형식의 차이로 또 다양한 의미를 또 부여하고 있습니다. 활동 확인은 문제은행 활용하시면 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네이버 구글 다음 어디서나 검색은 박전현입니다.